여러분 안녕하세요. 고울입니다. 오늘은 제가 스팀 헤어팩을 가지고 왔습니다. AZH 올인원 뉴트리먼트 스팀 헤어팩이고요. 요거는 패키지가 되게 고급져요. 근데 이거 오늘은 제가 할 게 아니라 이 여사한테 한번 선물로 해드리려고 해요. 요거 제가 헤어팩도 사실 몇 번 콘텐츠로 한 적이 있는데 이번엔 제가 하는 게 아니라 엄마를 직접 해드리려고 합니다. 무조건 여기 일단 앉히고 한번 헤어팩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 어디 갔지?
뭐야?
엄마 언제 나가?
한 시간 후.
한 시간 후? 응. 머리 감을 거지? 머리 감고 오세요. 내가 뭐 팩 해줄게. 헤어팩 해줄게.
머리를 팩해준다고?
<laughs> 머리 감고 오세요.
진짜?
어.
헤어팩을 집에서 어떻게 해?
아, 까마귀 얘를 감고 와봐. 내가 나를 믿어. 나 믿지?
어.
갔다 와. <laughs> 갔다 오세요. 약간의 열감이 있다고 합니다. 저를 믿으시고 따라오시고.
응.
물기 제거하셨어요?
미용실에서만 해봐서.
응. 물기 제거하셨어요? 오, 금 반짝반짝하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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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급져.
신기해.
뭐지? 잠시만요. <laughs> 제가 처음이라 가지고. 원래는 이렇게 남았어. 이렇게 남았는데 엄마는 짧고 짠! <laughs>
이러고 몇 분?
10분에서 15분.
나 15분 있을래.
그래. <laughs>
어우, 편안해 집에서 하니까.
미용실 안 가도 영양 들 때는. 10분, 15분 뒤에 봅시다.
네.
<laughs>
미용실에서 그 랩 쓰고 있는 거하고 같아요, 같아.
원장님이 카메라를 켜놓고 갔네. 별로겠지. 짠! 영양을 듬뿍 먹고 왔습니다.
<laughs> 어때요?
머리가 찰랑찰랑해.
근데 진짜 좋다.
찰랑찰랑하고, 어우, 저기 미용실에서 하는 거하고 똑같은데?
그러니까 그 열감이 있는 게 모공을 열어줘서 트리트먼트를 슉슉슉슉슉. 그래서 10점 만점에 몇 점?
만점. <laughs> 고마워.
<laughs> 그럼 안녕.
안녕.